손 좀 요렇게 틀어줘봐. 이거.
이거?
응, 그렇게 틀어. 이건
예.
저럼 다 먹고 먹은 다음에 다 먹을 거요. 동김이도 익으려고 맛이.
깨까지 이렇게 해서 며칠 만에 먹는 거예요?
이거?
지금 당장 먹을 수도 있잖아.
먹어도 되지.
근데 맛이 아직 안 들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얼마나 기다려야 돼?
아니야, 국수물 먹으면 돼. 아무 때고 그냥 떼먹어. 아무 때고 빼먹으면 돼.
그래. 아이고, 고생하셨어요.
화장지 하나 빼고. 네. 이쁘네.
뭐 그것도 길이를 맞추는 게?
응.
기록지를?
응. 맞춰서. 이거는,
예.
아이가 이거 그냥 놔도 되겠어.
이 기록지 맞춘다며 왜 또 안 맞춰?
응?
왜 안 맞춰 그건?
요거 대충 하니까.
더 길인데?
응?
아, 해요.
안 괴로. 응. 됐지?
딱 봐도 기네. 갈수록 길어지네.
자, 이놈만 해. 이놈만 하면은, 여기 이제 이렇게.
소금 재야 된다며.
이렇게 해야.
사각 끝까지 안 가게.
응, 이렇게, 이렇게, 이렇게. 그래서 전구지도 사고, 해놓아야지.
예.
반찬을 해놓아야지.
밖에는 비도 오고 눈도 오고 날씨도 춥고 참 겨울에 오이지를 먹네. 여름에 먹는 오이지를.
상관없어, 먹는 거. 그래서 샀잖아, 해놓으려고.
예. 그래서 하신겨? 저기 양념은 그 저번에 김장 그거
이거 얼어서 안 돼.
얼었어요?
이걸로 하려고 했는데 이거 녹여가지고 버시다 놓으려고 그래.
예. 네.
그걸로 하려고 했는데
예.
몇 대 공인가 한번 쉬어보자. 이걸로 꽉 해놔야지. 여름보다 요새 먹는 게 더 좋고 뭐래 우리가. 숨을 너무 푹 안 지게서야.
예?
너무 푹 찌기면 안 돼야. 안 사가 끓여. 됐지요? 가만 있어봐. 이제 소금.
이제 소금 뿌려야 되잖아요.
소금. 가만 있어봐. 8, 9, 10, 11, 12개. 자.
응.
소금 뿌리고서 이제 언제 저기 하는 게.
이따가 해. 내가 할 때 소리 할게. 응?
그래요. 그냥 그렇게 해서.
이렇게 해서
예. 물 안 보고?
이렇게 버무려. 응, 물 붓지 말라야 돼.
물 안 보고 그냥 그대로?
생겨, 응, 생겨. 저기서 생겨.
예. 알았어요.
이렇게 놨다가 이따 할게.
왜 이렇게 짧게 쓸어?
응?
왜 이렇게 뭐 계란말이 할 거예요? 왜 이렇게 짧게 쓸어? 그냥 크게 하죠.
아이고, 삐지잖아. 칼에.
칼도 많이 썼구만.
맨날 쓰는 데가 뭐. 그래도 안 빠지는.
칼 가는 아저씨가 엄마 좋아하겠어. 응? 맨날 응? 전화해가지고 칼 안 갈으러 오냐고.
근데 한 개씩은 못 갈어. 그거 가지고 하나 바라고 와.
그렇지.
안 돼요. 조금씩 더 맛있게.
손이 이 지랄이야, 이 손이. 아주 불편해.
조심해, 조심. 조심.
손이 너무 불편해.
조심하세요, 조심하세요. 비지 않게 조심하세요. 눈이 어디로 가요, 눈이 어디로 가.
자, 이놈만 넣자. 어휴,
그 다음에 그냥 일반 저기 그 간장하고 통깨?
이거 간장 아니요.
네?
까나.
까나리에요?
까나리 액젓.
까나리 액젓이구나.
여기 써놨어. 여기 까나리라고.
까짜 써있잖아.
이거 좀 넣고. 아휴.
따라봐.
이거만 넣어. 넣어봐.
네. 그 다음에 이제
손으로 주물러. 이거 설탕 좀 조금 넣을까?
안 넣으면 안 되고?
응?
안 넣으면 안 되고?
넣어야지, 조금 넣어야지 맛있을 거예요. 간이. 응? 어찌? 푸슬푸슬하다? 응? 그만. 그만.
소금 넣는 거 나 별로 좋아하지 않아서.
이리 와. 응. 발라, 이제 껍질을 발라가지고 가야지.
저 통 갖다 드려.
우리 연성.
저기 저쪽에 털어.
털어줘요?
됐지?
저녁에 이거하고 밥 먹어도 되겠다.
그 담아놓은 거 그거 먹고 왜냐면 손자 이달 말일경에 내려온다고 그랬는데 놈이라고 골라왔는지도 모르겠다. 어떤 게 더 통통하냐?
막 이렇게 하야. 응?
아, 여름보다 더 잘 먹는 것 같아.
거기 네 군데 딱 거기다가만 넣고.
어떤 놈도 통통해. 저 댕긴 놈 다 그랬는가 보다.
아이, 요만치만 해요, 뭘.
응?
아이, 쓰는 게 요만치인데 요만치만 해야.
한 통 채워야지.
아이고, 먹고 또야. 욕심내지 마십시오. 그 날 추워 죽겠는데 뭐 이렇게 욕심내시려고 그래.
야, 그래도 할 때 모시고 해놓아야지.
아, 딱 보니까 뭐, 맞네. 이렇게 하면 12개 딱 들어가네. 뭘 더 하려고 그래. 뚜껑 닫히지도 않겠다.
다쳐, 다.
안 닫혀. 딱 맞네.
내가 시계는 숫자 쉬었어.
오이 5개 다 하신 건가?
아니요. 깨까지 이렇게 해서 며칠 만에 먹는 거예요?
이거?
지금 당장 먹을 수도 있잖아.
먹어도 되지.
근데 맛이 아직 안 들었을 거 아니야. 그러니까 얼마나 기다려야 돼?
아니야, 국수물 먹으면 돼.